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레이스교회 이성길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은 악과 고난에 관한 불편한 진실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부족함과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억울함을 많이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것이 존재하고 그 악한 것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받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선하게 만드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왜 고난은 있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 악을 만드셨을까? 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 악, 과연 이 악은 어떤 것인가? 우리는 이 악에 대한 접근을 두 가지로 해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일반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그리고 성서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자, 일반적인 접근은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 나타난 악한 행동들을 가리켜 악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자연현상 가운데 드러난 이 악한 행동들, 즉 자연 가운데에 나타난 이 불행한 사건들을 가리켜 우리는 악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더 좁히면 우리 개인사에 드러난 행동들입니다. 우리 가운데에 들어 펼쳐지는 이러한 질병들, 여러 가지 사고들, 이것을 가리켜 참 나쁜 것, 악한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은 어떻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지. 사회적인 악을 이야기합니다. 윤리적인 악을 이야기합니다. 육체적인 악을 이야기합니다. 여기는 자연적인 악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견해 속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을 역시 성경도 포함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이것을 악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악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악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구약 성경, 신약 성경을 통해서 참 많은 단어들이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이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쁜 상태로 있는 것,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가리켜 악이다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즉, 나쁜 상태로 나에게 다가오는 이 고통, 고난, 이러한 것들이 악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악은 말씀드렸다시피 자연적인 악과 사회적인 악과 윤리적인 악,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해 주고 있으며 인간 사회의 또한 사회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이 드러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악, 나쁜 것, 고난이는 과연 무엇인가? 이것은 바로 이렇습니다. 사람이 겪고 있는 불행을 우리가 고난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을 경험할 때에 이것을 우리는 고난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행위들을 말미암아 우리가 겪게 되어지는 것들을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을 가리켜 우리는 고난이다, 고통이다, 즉 나쁜 것이다, 악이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왜 이 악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그러면 이 악도 같이 만드셨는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악이 왜 존재할까요? 왜 고통과 고난이 존재하겠습니까? 첫째는 사탄의 영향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만드셨습니다. 선한 천사와 악한 천사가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악한 천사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온 세상은 마귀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악이 존재하는 것은 악한 세상의 지배 아래에 있는 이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입니다. 안타깝게도 두 번째 이유는 인류가 그것을 선택하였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악한 길을 따랐습니다. 마귀에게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악이 존재하는 것은 이 세상이 마귀의 지배 아래 있는 것이고 불행하게도 사람들은 그 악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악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이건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이 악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고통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반드시 드러내실 것입니다. 악한 것을 깨뜨리시고 그 위에 선한 것으로 완벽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왜 이 세상에 악과 고난을 존재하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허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악과 고난을 허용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욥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의롭게 산 사람입니다. 그는 정직하게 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겪을 수 있는 최대의 고난을 그는 겪게 되어집니다. 이 과정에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 명령을 거부하고 명령을 준행하지 않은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용한 것은 사람에게 주어진 그 의지였고 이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노아 당시에 노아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은 그 홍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악을 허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허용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통하여 그것을 선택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시고자 하는 그 위대한 계획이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만연된 이 악과 이 세상에 만연된 이 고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창조주를 원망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이 세상에 펼쳐지는 수많은 고통과 고난을 보면서 혹은 나에게 닥쳐지는 이 고난과 고통을 보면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나 자신의 교만한 모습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지 않았던 그 모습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지 않았던 그 모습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공동체에 대한 잘못을 회개해야 합니다. 이 민족에 관한 잘못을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성찰입니다. 세상에 있는 이 고통과 고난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뒤돌아봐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뒤돌아볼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다가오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이것이 시련인지, 이것이 사탄의 유혹인지, 하나님의 테스트인지 우리 이것을 다시 한번 뒤돌아봐야 합니다. 시련은 우리의 신앙에 연단되어지고 우리의 신앙의 성장의 목적이 시련입니다. 유혹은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고의적으로 접근하는 수단입니다. 그리고 테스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이 굳건히 서 있는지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다가오는 이 고통과 고난을 보면서 이것이 내가 지금 시련의 단계로 들어가는 것인지, 아니면 사탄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내가 넘어질 것인지, 아니면 내가 이것을 이겨내고 든든히 설 것인지 우리 자신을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악과 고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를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를 이 악에서부터, 우리를 이 고통에서부터, 우리로 하여금 이 고난에서부터 우리를 건져낼 분이 누구신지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이 악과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고난에 관하여 여러 가지 오해와 또한 새로운 이해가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우리가 오해한 부분이 어떤 것이 있으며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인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해하는 부분입니다. 고통은, 고난은 우리가 죄를 졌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고난의 원인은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졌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렇게 그 원인은 죄다라고 단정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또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못했으니까 내 가정에 이런 문제가 생겼지, 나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지 라고 판단해버리는 경우입니다. 모든 것을 인과응보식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고난의 원인은 죄일 수도 있습니다. 불성실한 신앙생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이 고난은, 이 고통은 나로 하여금 예수께로 향할 수 있는 소망에 이르는 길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갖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 내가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또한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온전케 되어지는 시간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고통을 통하여 우리를 온전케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영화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고통과 고난을 인과응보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어지는 이 과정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이 고난에 함께 동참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사람을 능히 도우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아시고 그 고난에 동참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고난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고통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를 다시 한번 서게 하시려고 하나님 우리에게 때로는 이 고난을, 고통을 허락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하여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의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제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의 정결한 모습으로 설 필요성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로 서려고 하는 그 자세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하여 겸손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며 그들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서의 고난은 끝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의 고통은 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고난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고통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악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고백을 해야 될까요? 구약성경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외면하지 않으시며 주님이 소유하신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고백 위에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나의 기도에 함께 하시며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나에게 가장 합당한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고통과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길, 십자가의 그 길을 여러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나로 하여금 가장 선한 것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귀한 삶으로 고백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